오늘 스윙 종목 이지트로닉스 분석하겠습니다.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하락 추세에서 지금 매직봉하고 지금 쌍바닥을 찍으면서 추세를 돌렸거든요. 여기 매직봉들하고 이 쌍바닥도 찍고 추세를 돌렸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7,130원 정도 먹을 구간이 나오고, 손절 라인은 6,084원과 5,560원 정도 두 군데 정도 나오거든요. 5,560원을 손절을 잡을 거면은 2분할로 들어가는 게 좋고, 6,084원을 손절을 잡으실 분들은 그냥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 손절이 작기 때문에 여기는 괜찮고, 여기는 손절이 길기 때문에 2분할을 해서 들어가면은 괜찮아 보입니다.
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